근데 많은 사람들이 정말 내려놔. 보니까 십자가를 이렇게 버린 십자가가 잔뜩 있대. 영적으로 보니까 예수님 앞에서 버려버린 십자가. 남편에 대한 십자가를 버려. 자식에 대한 십자가를 버려. 사명에 대한 십자가를 버려. 뭐에 대한 십자가를 다 버려. 고생하지 않으려고 그래. 예수님 앞에서 아무런 충성도 안 하려고 그래. 아무런 희생도 안 하려고 그래. 아무런 것도 안 하려고 그래. 그냥 편히 살려고 한다 이거야. 편히. 그게 뭘 의미하는지도 모르고. 그거 내려놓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저처럼. 그거 깨닫고 다시 온 거야. 어떠한 사명이든 다 감당하겠다고. 어떠한 십자가든 다 감당하겠다고. 예수님 앞에. 힘들어도 괴로워도 가겠다고, 이 길을. 생명의 길이니까. 이 십자가의 길이 마치 그거야. 하나도 좋은 게 하나 없어. 제가 알기로는 100% 내가 마음에 쏙 드는 게 하나도 없어. 이 맡긴 것이. 근데 내 뜻이 아니고 이제 내 뜻을 내려놔야 된다 이거야. 아버지 뜻대로 살으라 이거야. 그게 바로 내가 주님을 모신다 이거야.